수석 따라 삼천리. 오늘은 전주천에서 명석을 한 점 찾아보겠습니다. 자, 전주천 현재 상황이고요. 물이 하나도 없네요. 물이 하나도 없어요. 완전히 말랐습니다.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문양석이 한 점 보이는데 뭘로 보이시나요? 아, 여기 오석이 한 점 보입니다. 보이시죠? 자, 이거는 아무도 본 적이 없는 돌입니다. 뭐가 나옵니다. 뭐가 나와요. 약 한 30, 한 32, 3 정도. 야, 평원석이 딱 형태가 지금 갖춰져 있는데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이야, 이거 오자마자 이거 진짜 명석이네, 명석. 오자마자 한 점 했네요. 이야, 야, 석복은, 제가 석복은 있는 편입니다. 이야, 이거 놀랄 일인데. 수마도 잘 되고 어디 하나 모난 데가 없어요. <gasps> 오, 바닥 좀 보세요. 바닥, 바닥, 바닥. 이야, 일자, 일자. 이야, 앞에가 파가 있는데 2파예요. 수마가 된 2파고, 예, 아무런 이상이 없는. 이야, 이거 너무나 운이 좋은데요. 이야, 감사합니다. 집에 가서 연출 한번 멋지게 해보겠습니다. 이야, <laughs> 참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. 재밌네요. 즐겁네요. 수석 따라 삼천리 참 재밌습니다. 이야, 멋지죠? 응원해주신 수석 따라 삼천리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